당연하지. 아, 당연하지. 거기 가서 우리가 아무거나 도와줄 수 있어. 아니, 우리가 개인 식권 따로 해야지. 어차피 먹으려고 다 여권을 찍어서 나한테 보내줘.
예, 수호씨 안녕하세요.
5만 원 나 영식이하고.
오래간만이에요 또. 네, 오늘도 멋진 무대. 네, 화이팅.
오, 최수호님 너무 잘생겼다.
다현 안녕. 기다렸는데 잠시만요.
누구예요?
다현 씨 너무 반갑고 화이팅.
갑니다. 네네.
네.
김치.
하나, 둘.
아유, 이제 아가씨 나왔어 진짜. 키가 엄청 커가지고.
감사합니다. 힘낼게요.
사이드 한번 해주세요.
오래간만이에요, 승태 씨, 지원 씨. 너무 너무 편한, 오늘 지원 씨 너무 편하게 왔는데요. 아, <laughs> 승태 씨 왜 이렇게 피곤해 보여요? <laughs> 방송 잘 하시고요.
네.
다음에 봐요. 네.
양민건 씨, 한 잔만요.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스김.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이네요. 한번 포즈 한 번만 더 부탁드려요. 예. 멋진 무대.